예, 이 오디오북 자료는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시리즈 1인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음이라고 하는 책의 개정 중보판 14일 내용으로 재편집하게 되는 자료입니다. Day 12 제7장 A 관심과 나눔. 우리가 남에게 주는 기쁨은 우리 자신의 마음으로 돌아온다. 독일 격언. 나는 다른 사람들이 풍성한 생명을 체험하도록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성령이 충만한 삶에 대한 관심을 일으키는 방법. 지도자들과 교회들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지도자들, 예컨대 합회장, 목사, 교사, 대회의 총무, 기관장들 또는 다른 주요 인사들이 교회 직원회와 교회들 및 그룹들과 협력하여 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는 몇 가지 가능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능한 방법들. 1. 두 사람으로 된 예배, 기도 그룹. 결혼한 부부끼리 또는 다른 기도 파트너와 더불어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들을 연구하십시오. 첫 번째 책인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데니스 스미스, 리뷰 앤드 헤랄드의 기사들로서 시작하시고 그 후에 적합하다고 여겨지거든 두 번째 책인 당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을 다시 하기 위한 기도와 헌신을 사용하십시오. 결혼한 부부가 함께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은 매우 요긴하고 서로의 애정을 증진시킵니다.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직접 대면하여 예배하는 것이 이상적일 것입니다만 전화나 스카이프 또는 다른 매체를 이용하여 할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으로 된 예배 그룹이 가장 큰 효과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두 사람이 기도하고 둘씩 짝지어 일하기를 권합니다. 이런 형태의 예배는 다른 사람들도 그와 같이 하도록 격려하는 최선의 필요 조건입니다. 2. 관련된 책들을 소개하거나 나눠 가지세요. 예를 들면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라는 책자, 염가로 구입할 수 있음. 80여 명의 독자들이 쓴 간증들과 수백 명의 사람들과 나눈 대화들을 통하여 이 책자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크게 유익을 끼쳤음을 보여줍니다. 이 책은 그들의 영적 상태를 볼 수 있도록 그들의 눈을 뜨게 해줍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를 보게 해줍니다. 특히 제2장.
그들은 영적 생활로 이끌어가는데 필요한 계단들을 깨닫게 됩니다. 즉, 그리스도께 대한 매일의 굴복, 성령을 받기 위해 매일 구함. 다른 모든 개인적 계단들을 성령께서 보여주십니다. 특히 제3장. 성경에 기록된 약속들을 가지고 기도함으로써 그들은 자신이 성령을 받았다는 확증을 가집니다. 그들은 크나큰 기쁨을 가짐으로 그 책자에 대한 경험자로서 증언하고 또한 그것을 권하는 사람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통하여 우리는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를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제1권 및 제2권과 함께 사용함으로써 최선의 결과를 얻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는 그들의 눈을 뜨게 해주고 따라서 즉시로 시작하는 일에 요긴한 도움이 됩니다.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책들은 영적 생활을 넓혀주고 강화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더욱이 그것들은 개인적 아침 예배를 드리는 일을 도와주고 많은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3. 예배 시간에 책자를 읽는 시간을 짧게 가짐. 한동안 예배 시간에 설교가 있기 전에 성령과 함께 사는 법에 관한 구절들을 선택하여 읽으면 좋을 것입니다. 5에서 10분 정도. 이를 위한 구절들은 바로 아래에 추천된 책들에서 선택하여 읽으면 좋을 것입니다. 이때 읽도록 추천된 도서의 목록은 아래 4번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한동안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두 사람으로 된 그룹들을 형성하거나 40일 기도 개념을 실천하도록 고무될 것입니다. 아래 12번을 보십시오. 4. 교회 순서지에 인용하거나 광고 시간에 추천할 말씀들. 시대의 소망 제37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사도행적 제5장 성령의 선물. 실물교훈 제12장 주기 위하여 구함. 증언보감 제3권 성령의 약속 209에서 215쪽. 엘렌 G. 화이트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 5. 경험을 나눔. 예배 시간에는 가능한 한 자주 영적 경험을 서로 나누십시오. 개인적 경험이나 같은 교회의 다른 신자들 또는 다른 교회 신자들의 경험도 나눌 수 있습니다. www.stepstopersonalrevival.info에 들어가서 Testimonies를 클릭하면 많은 간증들을 볼 수 있습니다.
6. 충동 안식일을 정하여 4부로 된 세미나를 운영함. 이것은 교회 내에 관심을 속히 일으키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것은 3회에서 4회의 세미나식 발표를 하는 특별 안식일 프로그램으로서 먼저 금요일 저녁에 시작하고 둘째는 안식일 예배 시간에, 그리고 안식일 오후에도 시간을 쓰는 것입니다. 잠재적인 총제목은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될 것이고 www.stepstopersonalrevival.info를 참고하십시오. 금요일 저녁은 경험들을 나눌 수 있는 이상적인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매우 감동적인 경험을 이때 나누십시오. 가능하면 강사 자신의 개인적 경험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가능한 방법은 예수님께 굴복하라는 주제에 관하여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제안들을 보려면 예수님 안에 거하라 라는 책자의 제2장 예수님께 굴복하라를 참고하십시오. 안식일 예배 시간에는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라는 책의 주요 사상들에 관하여 설교하기를 권장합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그 책에서 성령의 결핍에 관하여 말한 서론부에서 두세 개의 인용문을 발췌하여 사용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제1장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하여 무엇을 가르치셨나요? 와 제2장 우리가 당면한 문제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에서 주요 사상을 가져와서 계속 함께 생각해도 좋을 것입니다. 이 두 주제를 각각 다룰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오후 집회 동안에는 제3장 우리의 문제의 해결책이 있을까요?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의 주요 사상을 서로 나누십시오. 두 번째 오후 집회 동안에는 제5장 실질적 체험을 얻는 비결의 주요 사상을 함께 나누십시오. 첫 번째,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세미나를 이미 개회한 교회들에서는 또 다른 충동 안식일이나 세미나를 가져서 예수님 안에 거하라 라는 책자에 있는 다른 주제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4개의 장들에서 4개의 부분들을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충동 안식일을 위한 준비로서 그에 관한 책자들을 미리 배부하여 그것들을 잘 연구하도록 권하는 것은 매우 유익한 일입니다. 충동 안식일을 가진 후에 주말에 40일 기도회를 시작하거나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를 한 주일에 한 장씩 공동으로 읽도록 계획하는 것도 유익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7. 공동으로 책 읽기. 한 주일에 한 장씩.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나 예수님 안에 거하라 또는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에서 매우 한 장씩 택하여 공동으로 읽는 것은 쉽고도 유익한 일입니다. 한 번만 읽지 말고 두 번 이상 읽으면 더 좋습니다. 그룹별로 할지 또는 교회 전체가 할지에 따라 시작하는 날짜를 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독서는 사부로 된 세미나를 열기 위한 준비로 할 수도 있고 충동 안식일을 가진 다음에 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는 이것을 혼자서 할 것인지 다른 사람과 함께 할 것인지 그룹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식일에는 각 장의 주요 사상들을 약 5분간 읽고 나서 사람들에게 부탁하여 그들의 개인적인 간증들을 나누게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만약 개인적인 간증이 없으면 다른 사람이 쓴 간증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간증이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 주에 어느 장을 읽을지를 예고하십시오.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들은 www.spiritbaptism.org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8. 설교를 계속 들으세요. 성령과 함께 사는 삶에 관한 설교들을 계속해서 듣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격려하고 요청하십시오. 그라운드 제로와 새 종교개혁, 성령의 침례를 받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한 드와이트 넬슨 목사의 탁월한 설교와 기타 설교들을 www.pmchurch.tv/sermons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9. 성경 연구를 하십시오. 성령과 함께 사는 삶에 관한 성경 연구를 하시든지 그에 관한 책들을 소리내어 읽으십시오. 10. 소그룹 또는 기도그룹을 만들어 관련된 책들을 읽고 질문하고 함께 기도하십시오. 그에 더하여 두 사람으로 된 그룹들을 만들어 40일 기도회를 함께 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 번은 전체 그룹이 모여서 토의를 함으로써 서로 경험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십시오. 11. 선교 안식일. 성령과 함께 사는 삶은 우리를 선교사로 만들므로 영구적으로 또는 특정 기간 동안에 선교 안식일을 제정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의 선구자들이 보여준 삶의 기본적인 요소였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매월 첫째 안식일을 선교 안식일로 정하여 운영하였습니다. 헌신한 개인 또는 하나의 소그룹이 이 일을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실행하는 책임을 맡아야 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다 위에서 언급한 여러 일들을 결합한다면 안식일에 건설적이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는 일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선교 정신을 일깨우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12. 40일 기도의 개념을 연구하고 토의하십시오. 이 개념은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책 제1, 2, 3권의 서론과 개관 부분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교회 직원회나 합회 임원회가 찾아서 함께 토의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또한 목사회나 장로회 또는 합회회의나 수련회 또는 지역회의와 교회 학교 등에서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다음과 같은 영역에 도움을 줍니다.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가지게 함, 기도의 생활을 강화함, 개인, 짝지어 또는 그룹으로 우리의 개인적 관계들을 심화시킴, 잃은 영혼들과 불신자들을 위한 중보사역을 촉진하고 그들을 접촉하는 일을 촉진함, 전도와 돌보는 그룹 및 성경 연구를 지원함. 이것은 다음과 같은 세 개의 영적 계단들로 이루어집니다. 두 사람이 된 그룹이 40일 기도회를 가짐으로써 개인적인 영적 활성화를 이룸. 성령이 충만한 개인은 5명의 불신자 또는 믿음이 연약한 교인들을 접촉함. 전도 활동에 참여함. 각종 세미나, 선교 활동, 성경 연구, 소그룹 또는 중그룹 활동, 건강, 창조, 예언 집회 등등. 이러한 활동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하여 40일 기도 개념을 소개하는 안내 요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40day instruction.pdf를 열면 성공적인 40일 기도회의 경험에 필요한 모든 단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시된 대로 하시면 계획된 전도회를 위한 최선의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지도자들과 교인들은 개인적으로 영적인 준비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중보활동과 함께 5명의 불신자들을 접촉하게 되면 영혼 구원의 들판은 전도회를 위하여 아주 잘 준비될 것입니다. 서로 다른 형태의 전도법이 사용될 것입니다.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을 주문하려면 www.spiritbaptism.org에 들어가 데니스 스미스에게 알아보십시오.
13. 40일 기도 프로그램 안내서. 교인들에게 40일 기도 프로그램에 관한 안내서를 배부하십시오. 덧붙여서 여러분의 교회에서 40일 기도회를 시작하는 날짜가 기록된 초청장을 보내시기를 권장합니다. 14. 적절한 기고문. 교회 순서지와 합회 회보, 연합회 기관지 또는 정기 간행물들의 적절한 기고문을 게재하고 각종 뉴스레터들에도 광고문을 내십시오. 15. 설문조사. 성령에 관한 말씀을 전한 후에 간단한 설문지를 배부하여 익명으로 대답을 쓰게 하십시오. 성령을 위해 자주 또는 매일 기도하시면 체크, 표를 한 개만 쓰게 하십시오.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시면 체크표를 2개 쓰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성령 운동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에 언급한 모든 가능한 방법들을 진행하는 동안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교인들과 기존의 기도반들과 전 교회가 특별한 목적으로 중보활동을 함께 전개하고 그것이 성취되도록 공동으로 노력하는 것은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지닌 것입니다. 개인적 성찰과 토의. 1. 성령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주제에 신도들의 관심을 유발시키는 방안을 논의해 보십시오. 2. 독자는 성령의 선물을 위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3. 성령이란 주제에 관해 신도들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도록 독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기도활동, 기도 파트너와 오늘 주제에 관해 의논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하십시오. 1. 주께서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기를 구함. 2. 주께서 우리 안에 부흥을 일으키시고 교회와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주시기를 구함. 3. 오늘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이웃에게 축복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함.